할렐루야. 아, 오늘 새해 첫 주일인데요. 일 년 오십이 주 동안 매 주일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준비하신 은혜들로 한 주 한 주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우리 주변에는요, 이 날이 갈수록 생명이 꺼져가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이 생명이 꺼져가는 사람을 지켜보는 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참 이루 표현할 수가 없지요. 특별히 그 대상이 자식이라면 뭐 그것은 정말 세상의 어떤 말로도 그 안타까움을 다 표현할 수 없을 겁니다. 자식의 죽음을 지켜보는 부모, 정말 속이 새카맣게 타들어가죠. 오늘 본문에도 그런 아버지가 나옵니다. 그는 가버나움에서 사는 관리였어요. 왕의 신하라 이렇게 말하는 걸 보면 그는 제법 명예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명예와 권력이 있다는 말은 돈도 있다는 말입니다. 죽어가는 아들을 위해서 그는 힘도 쓸 수 있고 돈도 쓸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아버지였다 그 말이에요. 하지만 그가 가진 능력, 그가 가진 재물은, 그가 가진 권력은 자식의 생명을 살리는데 전혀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자식이 죽어간다. 여러분, 부모들이 뭘 아끼겠습니까? 죽어가는 자식을 위해서 부모들은 못할 일이 없습니다. 꺼져가는 자식의 생명을 바라보는 이 부모, 아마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찾았겠죠. 그런 그에게 희망의 소식이 들렸습니다. 바로 예수를 만나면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면 그 아들도 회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 예수님이 갈릴리 가나에 계시다는 겁니다. 이 왕의 신하가 살던 곳은 가버나움이고 예수님이 계신 곳은 갈릴리 가나입니다. 키로수가 얼마나 되냐면요, 삼십 킬로미터가 넘습니다. 뭐 요즘 같으면 삼십 킬로미터 자전거 타, 아, 자동차를 타고 가면 뭐 한 시간도 안 걸리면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하지만 이 당시에는요, 걸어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아들을 살려내기 위하여 단숨에 가버나움에서 갈릴리 가나까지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가서 엎드렸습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을 좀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예수님이요, 이 왕의 신하의 말을 전혀 듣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야단치듯이 이런 말씀을 해요. 너희는 내가 표적을 보여주지 않으면 도무지 아무것도 행하지 아니한다. 어쩌면 이 왕이 지금 절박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엎드렸는데 주님은 이 왕의 신하의 요구에 책망이라도 하듯이 주님이 이렇게 말씀해요. 여러분, 그 말이 귀에 들렸겠습니까? 왕의 신하가 예수님 앞에 한 번 더 애원을 합니다. 제발 좀 내 아들이 죽기 전에 내려와서 내 아들 좀 살려주십시오. 그런데 이번에는 주님이요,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가라, 내 아들이 살았다. 근데 어떻게 갈 수 있어요? 어떻게 그냥 갈 수 있냐고요? 주님이 이 왕의 신하에게 그래, 네 아들이 어디가 어떻게 아프냐 물어보지도 않았습니다. 지금 네 아들이 가진 병세가 어느 정도냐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언제부터 아팠느냐 물어보지 않았습니다. 가라, 내 아들이 살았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려면 그래, 네 아들의 이름이 뭐냐? 내가 여기서 네 아들을 위해서 기도라도 하겠다. 아, 무슨 기도를 해주시든지 아니면은 예수님이 네 아들이 지금부터 살아난다, 어떤 뭐 선포를 하시든지 축복을 해주시든지 뭔가 주님이 지금 믿을 만한 근거를 주시면서 가라고 해야 되는데 왕의 신하에게 그냥 퉁명스럽게 주님이 한마디 던지셨어요. 가, 네 아들이 살았다. 갈 수 있겠어요? 지금 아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가슴을 막 쥐어짜면서 지금 삼십 킬로미터를요, 일 분 일 초를 다투면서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재촉하면서 달려왔는데 너무 허무하지 않아요? 아니, 어떤 것도 주님이 물어보지도 않고 어떤 기도 한마디도 해주지 아니하시고 가, 내 아들이 살았어. 어떻게 가냔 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이런 절박하고 이런 정말로 간절한 상황에서 갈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로 갈 수 있겠냐고요. 지금 왕의 신하가 주님에게 뭘 부탁했어요? 같이 가자고 그랬어요. 내려오셔서. 아마 이 왕의 신하가요, 주님 모시고 가기 위해서 종들을 데리고 왔어요. 쉽게 말하면 요즘 여러분들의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가마꾼을 데리고 왔다 그 말이에요. 주님을 가마에 태워서 주님을 모시고 가기 위해서 많은 종들을 데리고 왔어요. 주님이 내려오셔서 내 아들에게 안수를 해주시든지 내 아들에게 좀 뭔가 주님이 좀 해주세요. 이게 이 아버지의 소원인데, 가, 가 살았어. 어떻게 가냔 말이에요. 이거 저 빈손으로 가는 거잖아요. 아무 소득 없이 가는 거잖아요. 만약에 그냥 갔다가 아들 죽으면 이 아버지는 평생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안고 살아야 돼요. 평생 후회할 짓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떻게 가냐고요, 여러분. 그런데 이 아버지가요, 가라, 내 아들이 살았다 하는 주님의 말씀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돌아서 집으로 갑니다. 정말 가도 되는 걸까요? 무슨 마음으로 갔을까요? 정말 아들이 살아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갔을까요? 결과부터 봅시다. 이 아버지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돌아서서 집으로 달려가고 있는데 중간쯤에 누가 왔냐면요, 집에서 종들이 왔어요. 왜 왔냐면요, 아들이 살아났기 때문에 주인에게 이 소식을 빨리 알리기 위해서 집에서 종들이 다시 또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달려가고 있었고, 아버지는 예수님이 가라고 하는 말씀을 듣고 가나에서 가버나움까지 가고 있다가 중간에서 만났습니다. 너희들 왜 왔느냐? 아, 글쎄 주인님, 아들이 살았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뭐 언제 살았냐? 어떻게 살았냐? 어제 일곱 시에 느닷없이 아들의 열병이 떨어졌습니다. 어제 일곱 시에 느닷없이 아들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때 이 주인이 뭔 생각했어요? 그때가 언제예요? 예수님이 내 아들이 살았다 하는 말씀이 떨어진, 주님이 말씀하신 그 순간 아들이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 더 생각하셔야 돼요. 예수님이 내 아들이 살았다 하는 순간과 또 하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왕의 신하가 그 자리에서 즉시 돌아서서 집으로 향할 때 아들이 살아나는 기적이 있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들이 온 게 아니에요. 병들고 문제 있는 본인이 예수님 찾아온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대신 왔어요. 그런데도 주님이 기적을 베푸셨어요. 왜요? 이 아버지가 아들을 살리는 기적의 통로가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아버지가 아들을 살릴 수 있는 기적의 통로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아버지는 어떻게 아들을 살리는 기적의 통로가 되었을까요? 이 아버지가 아들을 살리는 기적의 통로가 된 것은 이 아버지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적은 누가 받고 기적은 누구를 통해서 일어납니까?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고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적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올 한 해 여러분, 이 첫 주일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올 한 해 믿음의 사람이 되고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이 되고 기적의 통로가 되는 이런 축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아버지의 믿음을 보세요. 이 아버지는요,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이 아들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을 누군가로부터 들었을 때 이 아버지 속에 믿음이 일어났어요. 믿음. 예수님 만나야 되겠다. 예수님에게 가야 되겠다. 예수님 그분을 통해서 내 아들을 살려야 되겠다. 믿음이 생겼어요. 믿음. 여러분, 복음을 들을 때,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성령이 우리 안에 믿음이라고 하는 놀라운 능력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이 없어요. 저는 목사님 저에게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는지 몰라요. 말씀을 들으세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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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을 계속 들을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믿음이 그 말씀을 통해서 일어나도록 기적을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요, 이 아버지는요, 예수님이 내 아들이 살았다 하는 말씀을 믿었어요.
내 아들이 살았다, 그 말씀을 믿었다고요. 믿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바로 돌아서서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있는 아들 만나기 위하여 집으로 향한 줄로 깨닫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고, 믿음이 없는 사람은요, 아무리 대단하고 위대한 일을 해도요, 털끝만한 기적도 안 일어납니다. 여러분, 믿음이 기적의 통로가 되는 비결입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일을 행할 수 있는 믿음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요, 여러분, 기적의 통로가 되려면요, 믿음과 동시에 뭐가 이루어져야 되냐면요, 행동이 이루어져야 돼요. 믿고 행할 때, 여기서는 기적이 안 일어나요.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그리고 믿은 대로 행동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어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버나움에서 이 아버지가요, 뭘 들었어요? 예수님 만나면 산다, 예수님 만나면 산다 이야기 들었어요. 그리고 예수님 만나면 내 아들이 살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했어요? 믿었기 때문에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주님 찾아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이 행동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믿음이 움직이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수님 뭘 보셨어요? 이 아버지가 가버나움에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찾아서 가나까지 왔다는 이 행동을 주님이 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행위를 보신. 이 아버지가 믿었어요. 그리고 행동했어요. 내 아들이 살았다, 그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 저 못 가요. 어떻게 그냥 가요? 예수님 나 집에 모시고 가야지. 절대로 그냥 못 가요. 거기서 주님 붙들고 애원한 게 아니잖아요. 믿었기 때문에 내 아들이 살았다는 말을 믿고 즉시 돌아서서 믿음으로 움직일 때 하나님의 기적이 저 가버나움에서 역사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의 통로가 되는 사람들에게는요, 믿고 행동하는 남들이 가지지 않은 특별한 역사, 특별한 믿음의 행동이 있는 줄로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믿음은 움직일 때. 그래서 야고보서가 뭐라고 얘기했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뭐한 것이라? 죽은 것이라. 그럼 거꾸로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믿고 행하면 살아있는 믿음이 되고 살리는 믿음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예배당에서만 끄떡끄떡 하지 말고, 어? 예배당에서만 아멘 하지 말고 아멘하고 행동함으로 기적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기도해야 되겠다 생각만 하지 말고 기도해서 기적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올해는 주님을 위해서 좀 살아봐야 되겠다 마음만 먹지 말고 진짜 주님을 위해서 살면서 기적을 받기를 축원합니다. 마음 먹어서는 아무것도 못해요. 주님은요, 우리가 마음을 먹는 것 그것 가지고 기적을 베풀지 않아요. 믿고 행하는 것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요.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계시는 동안에 모두에게 뭘 요구했어요? 믿음의 행위를 요구했어요. 한편 손 마른 자에게 뭐라 그래요? 손 내밀어라! 그런단 말이에요. 내가 너를 고쳤다 믿어라 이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너 손 내밀어! 그 말은 주님의 말을 믿고 손을 내미는 행위가 있어야 된다. 흉악한 귀신 들린 딸을 주님 그 딸 문제를 가지고 수로보니게 여인이, 수로보니게 여인이 주님 앞에 와서 애걸복걸하잖아요. 주님 뭐라고 그랬어요? 딸아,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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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니 딸이 나았다 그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믿고 행할 때 그 행동하는 시점부터 행동하는 과정 사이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기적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믿고 행동하면 더 큰 기적이 일어납니다. 믿고 행동하면 하나님의 더 많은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목사님 왜 저에게는 변화가 안 일어날까요? 저에게는 왜 기적이 안 일어날까요? 행동하세요. 행동하면 일어납니다. 이 사람이 기적의 통로가 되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아들 살리고 가서 가족들 살리고 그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다 살렸다고 말하고 그래요. 그 성경이 이렇게 끝내고 있죠. 그의 온 집안이 다 주님을 믿으니라. 여러분, 누가 기적의 통로입니까? 기적의 통로가 되는 사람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기적의 통로가 되는 사람들 주변에는요, 살아나는 역사, 살리는 역사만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살아요.
여러분들이 기적의 통로가 되어야 할 이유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아직도 하나님이 살려야 할 자, 살려내야 할 자들이 여러분 주변에 너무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올 한 해 여러분들이 기적의 통로가 되어서 여러분 자식도, 여러분 가족도, 여러분 친구도, 여러분 주변도 다 살려내기 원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얼마나 큰 은혜예요, 여러분. 나만 만나면 다 산다. 나만 만나면 다 기적을 받는다. 나만 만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 할렐루야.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에요, 여러분. 내 너 만났더니 올해 재수가 없다. 내가 너 만나서 올해 아주 다 망했다. 내가 오늘 올해 너 때문에 하는 일마다 안 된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불행한 이야기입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천이십사 년을 살고 있습니다. 올해 첫 주일입니다. 올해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릅니다. 중요한 거는요, 문제 없는 사람 없다는 거예요. 문제 없는 장소 없다는 거예요. 문제의 사람, 문제의 장소 우리 주변에 아주 너무 많습니다. 문제는 이 문제의 사람과 이 문제의 장소에 우리가 갇혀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문제를 뚫고 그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 말입니다. 그 기적의 주인공이 바로 내가 되어야 합니다. 내가 기적의 주인공이 되어야 돼요. 나에게 기적이 일어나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 나에게 기적이 일어나야 되고, 우리 집에 기적이 일어나야 되고, 내 자식에게 기적이 일어나야 되고, 내 삶에 기적이 일어나야 돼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내가 기적을 일으키는 방해꾼이 되면 안 됩니다. 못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왜 그런 일을 합니까? 아, 그거는 이제부터 해본 일이 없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그거 안 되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기적의 방해꾼입니다. 이 사람은 믿음의 사람이 아닙니다. 이론, 상식, 과학, 경험 여기에 갇혀서 믿음이 전혀 작동하지 않은 믿음의 고장난 상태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적의 주인공이 되든지, 안 그러면요, 불신앙과 불편한 이야기들을 하지 마셔야 돼요. 그러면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우리, 우리 속에서 얼마나 주님이 역사하고 계시는지를 보여주시는 기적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기적이 일어나야 돼요. 기적이 일어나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으켜 주시는 기적은요, 믿음을 통해서 일어나는 기적입니다. 성경 이렇게 말하죠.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한번 따라서 합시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론 앞세우지 마세요. 경험 앞세우지 마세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에 너무 그렇게 붙들려 살지 마세요. 믿음의 세계는요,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내 머리로, 내 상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세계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그분이 일하심을 믿는다고 한다면, 여러분, 내 것을 완전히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소를 키워보시, 소를 키워보신 분이 있습니까? 소가요, 외양간 안에 딱 갇혀 있으면요, 좀처럼 소가 밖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소를 끌어내는 방법이 뭔 줄 아세요? 물론 고삐를 잡고서 억지로 끌어낼 수도 있겠지만 이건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소가요, 순한 동물인데 소가 열을 받으면요, 발길질을 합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 소를 외양간에서 순순히 끌어내는 방법이 뭐냐면요, 소가 먹는 여물통을 뒤엎는 겁니다. 외양간 앞에 여물통이 있는데 소가 매일 먹는 자기 밥통을 주인이 뒤집어 버려요. 주님이, 주인이 엎어버려요. 그러면 이 소가 무슨 생각을 하는 줄 아십니까? 아, 내가 여기 있다가는 굶어 죽겠구나. 오늘부터 나는 이 집에서는 얻어먹을 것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여물통이 뒤집어 엎어져 있으면요, 소가 외양간에서 순순히 나온다고 합니다. 왜 기적이 안 일어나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어요? 왜 나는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왜 내게 그, 그런 역사가 안 일어나요? 여러분들의 여물통을 뒤집어 엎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의 여물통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야 성령 하나님이, 주님이, 아, 이 친구는 다 내려놨구나. 이 친구는 다 포기했구나. 이 친구는 이제 다 내려놓고 나만 바라보는구나. 주님 이렇게 믿으시고 기적을 베푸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누가 기적의 주인공입니까? 내가 기적의 주인공입니다. 한번 따라서 합시다. 나는 기적의 통로다. 아멘. 기적의 통로.
그러려면 여러분 안에 믿음의 역사, 믿음의 능력, 믿음의 일들이 여러분 안에서 자꾸 솟아나와야 돼요. 성도 여러분, 올 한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믿음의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기적을 일으키는 통로가 된다면 여러분, 주님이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을 여러분 가정과 여러분들이 하는 일, 특별히 우리 다산중앙교회에 이런 놀라운 일들을 베푸실 줄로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살리는 일에 집중하십시오. 살리는 일. 기적의 통로가 되려면요, 자꾸 살리는 일에 집중하셔야 돼요. 복음을 전하고 예수를 말하고 파이팅을 외치고 해봅시다, 믿음으로 합시다, 믿음으로 하면 됩니다. 어제 눈 왔잖아요. 그죠? 걱정을 했어요. 아, 눈이 왔는데 아침에 주차장, 학교, 아, 이 아침에 이게 눈이 좀 쓸려야, 그래야 이제 성도님들이 주차하기도 편하고 뭐 이럴 텐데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모니터를 봤는데요. 세상에 새벽같이요, 우리 집사님들이 잔뜩 나오셔가지고 눈을 다 치운 거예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이게 기적이에요. 이게 뭐가 기적이에요? 이게 기적이지. 세상에 연세 드신 집사님들이요, 새벽같이 나와서 눈 다 쓸었어요. 여러분, 제가요 그 모니터를 바라보면서 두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 참 저는 복 있는 목사입니다. 내가 참, 내가 참 이 목회 완전 하프타임에 하나님 참 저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서 눈 치운 저분들에게 올 한 해 저분들을 가로막고 저분들의 길에 불편한 일이 없도록 우리 주님 앞서 가시면서 다 쓸어 주십시오. 하나님 축복해 주십시오. 제가 간절하게 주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요, 살리는 사람이에요. 일으키는 사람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뭐 이런 모든 성도가 되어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는요, 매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나는 축복의 통로다.
나는 기적의 통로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일하신다. 이렇게 선포하시면서 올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크고 놀라운 일들을 많이 일으켜주는 이런 복을 받기를 한 번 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